지구 속에 또 다른 문명이 존재한다면 믿으시겠습니까? 천구백팔 년 노르웨이 탐험가 올라프 얀센은 아버지와 함께 북극을 항해하던 중 이상한 통로를 발견합니다. 그 끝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광경이 펼쳐져 있었죠. 그곳은 우리가 알던 세계와 완전히 달랐습니다. 푸른 하늘과 따뜻한 공기, 그리고 하늘 한가운데 빛나는 거대한 태양. 그런데 더욱 놀라운 것은 그곳에 살고 있는 삼 미터가 넘는 거대한 인간들이었습니다. 그들은 얀센 부자를 환영하며 우리는 지구 속 진짜 인간이다 라고 말했습니다. 그리고 오랜 시간 동안 발전해온 기술과 문명을 보여주었죠. 그는 이곳을 아가르타라 불렀습니다. 얀센이 이 사실을 바깥 세상에 알리려 하자 그는 정신 이상자로 취급받았고 결국 평생을 허풍쟁이라는 꼬리표를 달고 살아야 했습니다. 과연 아가르타는 단순한 전설일까요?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또 다른 세계가 지구 속에 숨겨져 있는 걸까요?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미지의 문서는 계속됩니다.